오늘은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그리 넉넉치 않습니다. 서둘러 채비를 준비하며 추자도에서의 낚시를 시작하는 마이티조.
예, 오늘 낚시를 시작해서 첫 고기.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자섬입니다. 사자섬. 제 앞쪽에 위치한 곳이 머리입니다. 사자머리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꼬리 쪽이 되겠는데, 여기는 배꼽쯤, 예, 요 뒤에가 배꼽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시즌에는 뭐 감성돔뿐만 아니라, 예, 수온이 조금만 또 올라가면 뱅에돔도 물고, 예, 대물 뱅에돔이죠. 50cm가 넘는 그런 뱅에돔도 배출이 되는, 예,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아무튼, 예, 어떤 고기가 되든, 예, 한번 멋진 파이팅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고기는 졸복과 흡사하게 생겼지만 졸복은 아니고, 예, 흰전복입니다. 흰전복. 와, 망상어 완전히 막 난리다. 예, 아무튼 미끼가 일단은 그 망상어 학꽁치층을 뚫고 내려갔다는 게 중요하니까, 예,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낚시를 하면서 내 물속이 궁금하다면 내 등 뒤를 보시면 됩니다. 내 등 뒤를 보면 내 등 뒤가 이렇게 직벽을 이루고 있으면 바다, 내 앞 발 앞도 마찬가지로 직벽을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직벽지대는, 예, 벽에 붙이는 낚시가 조금 탁월한 효과를 낼 때가 많고요. 반대로 내 등 뒤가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경사가 진다면 내 물속도 완만하게 경사가 지가 있습니다. 내 발 앞도. 그럴 때는 약간 이제 장거리 낚시가 조금 유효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내 등 뒤가 이렇게 직벽이니까 내 발밑도 직벽이라고 생각을 하고 벽에 붙이는 낚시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바람은 점점 더 거칠어집니다. 설상가상으로 발 앞의 잡어들은 더욱더 극성을 부립니다.
예, 지금 바람이 우리가 하선했을 때보다 아주 강해졌습니다. 뭐 최악의 어떤 조건, 예, 바람도 막 받아치버리고 정말 <laughs> 힘드네요, 낚시가. 아, 이거 잡어도 많고,
20년 만에 찾은 추자도는 마이티조에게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오늘의 감성돔 도전은 실패로 끝날지도 모릅니다. 강한 바람 속에도 물속 고기들의 어시는 뜨문뜨문 이어집니다. 하지만 기대하던 감성돔은 아닙니다.
네, 이 녀석은 그 망상어하고 똑같이 생겼지만은, 예, 망상어는 아니고요. 예, 인상어라는 고기입니다. 망상어는 이렇게 약간 넓은데, 예, 인상어는 이렇게 길쭉합니다. 측편돼 있죠. 예, 지금 뭐 인상어, 망상어, 예, 아무튼 뭐 잡어가, 예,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예, 오늘 제가 출발하면서 옥수수를 하나 들고 왔으면 하는, 예, 그런 아쉬움이 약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상황 같으면, 예, 크릴보다는, 예, 옥수수나, 예, 어떤 대체미끼가 안정적으로 채비를 바닥까지 내릴 수 있으니까 확률이 조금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지금은, 예, 크릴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조금 그 잡어의 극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학꽁치, 예, 망상어, 이런 잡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내릴 수 있는, 예, 지금 1호찌에서, 예, 1.5찌나 2호찌를 선택을 해서 조금 더 깊이 빨리 내려보겠습니다. 예, 지금 잡어가 너무 많은 상황입니다.
추자도 감성돔에 대한 기대감은 어느새 잊혀지고 점점 절박함이 밀려옵니다. 계속해서 입질은 이어지지만 야속하게도 감성돔은 아닙니다. 결국 좋지 않은 상황 속에 반전을 노려보고자 자리 이동을 선택합니다.
이곳에 하선을 해서 약 3시간 정도, 예, 강한 바람을 맞아가면서 낚시를 했는데 지금 뭐 조류 상황도 그렇게 썩 좋지 않고 지금 조류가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바다를 보고 오른쪽으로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더 뒤쪽 고뿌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철수 시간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추자도에서 혹독한 첫날의 낚시를 이어가고 있는 마이티조. 감성돔을 위해 옮긴 자리에서도 잡어들의 괴롭힘은 이어집니다.
예. 모처럼 받은 입질이 잡어네요, 잡어. 아이고, 아이고, 망상어가 지천에 널렸습니다. 망상어가. 아, 이 본류 같은 이런 조류에서는 망상어가 잘 입질을 하지 않는데, 예, 워낙 개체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야, 바람 많이 분다.
오늘의 출조는 아쉬움과 함께 마무리되려 합니다. 좋지 못한 기상 탓에 철수배는 예정 시간보다 빨리 찾아옵니다.
기상이 많이 안 좋아서 슬슬 조금 일찍 나왔는데.
감성돔이 아니다. 숭어다, 숭어, 숭어. 기상이 너무 안 좋아서 조기 철수를 합니다. 오늘 뭐 정리를 하자면 기상 여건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 실패를 한 것 같고, 예, 오늘 뭐 신기일전해서 내일 예, 보다 멋진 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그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 숭어, 숭어.
갖은 고생 끝에 빈손으로 발길을 돌려야 했던 첫날의 출조. 아쉬움을 뒤로하고 내일의 낚시를 기대해봅니다.
예, 오늘 그 오전에 기상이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예, 어제 그 여파가 좀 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후에 늦게 지금 여기 포인트에 내렸는데요. 여기는 박미역섬 다이아몬드입니다. 여기는 들물 포인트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썰물이 이제 끝나고 그 물돌이 후 들물이 진행되는 시점에서 입질이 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썰물이기 때문에 예, 발 앞에 조류가 발 앞으로 밀려 들어옵니다. 이 발에 벽에 붙여 가지고도 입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유도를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실망스러웠던 조과를 만회하기 위해 찾은 다이아몬드 포인트. 추자도의 부속섬 중 하나인 박미역섬에서 가장 좋은 조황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마이티조가 현재 서 있는 자리는 들물 시간대 감성돔을 만날 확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발 밑에서 뭔가 노래미인가? 노래미인가? 우와, 빼지.
예, 발 밑에서 벤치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예, 지금 조류가 바깥 방향에서 안쪽으로 붙는, 예, 그런 지금 썰물 진행 방향입니다. 멀리 캐스팅 해가지고 발 앞에 가져와서 발 앞에서 살짝 들었다 놓았다 들었다 놨다 하니까, 예, 벤치가 한 마리 물었습니다. 이 조류가 이제 점점 약해지면서 대상 어종들이 입질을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예, 조금 약해졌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제와는 사뭇 다른 양상으로 낚시가 시작됩니다. 수심층 공략에 애를 먹인 어제의 잡어들과는 전혀 다른 어종들이 낚여 올라옵니다.
야, 또 벽에 딱 붙어가 뭐 감성돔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또 볼락 크다, 볼락 커. 예, 볼락. 예, 이제 뭐 돌돔도 올라오고 볼락도 물고 이제 감성돔이 물차례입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예, 감성돔 전용대, 예, 감성돔 전용대에 원줄 2.5, 목줄 2호, 예, 바늘 감성돔 4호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목줄 한 60cm에 2B 봉투를 하나 물렸습니다. 그리고 찌는 2호찌에 순간수정을 금속형, 예, 순간수정찌를 달았고, 그 이유는 지금 물이 바뀌면 조류가 반대 방향으로 강하게 뻗어나갈 것입니다. 예, 그 강하게 뻗는 조류를 대비해서 지금 세팅을 들물 조류를 겨냥해서 2호찌로 바로 세팅을 했습니다. 예, 지금 조류가 발 앞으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 밑밥은 가급적이면 멀리 멀리 치면 아무리 멀리 쳐도 내 발 앞으로 지금 밑밥이 떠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밑밥이 내 발 밑에 모이게끔, 예, 그렇게 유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조류가 죽으면서 조류가 점점 약해지면서 아주 뭐라 그럴까요, 분위기가 꼭 한 마리가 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야, 발 밑에서 벽에 딱 붙여가 받았어. 예, 역시나 벤치네요. 이야, 차.
예, 감성돔은 나오지 않고 벽에 딱 붙이니까, 예, 벤치가 올라옵니다. 벤치. 예, 곧 감성돔도 올라오겠죠?
드디어 찾아온 간조. 조금 뒤면 그토록 바라던 들물이 시작됩니다. 추자도의 감성돔이 모습을 보여야 할 차례입니다.
없다. 예, 드디어 감성돔이 올라옵니다. 야, 아이고 힘쓴다. 어! 뭐야? 바늘이 빠졌다. 아, 예, 감성돔 맞고요. 예, 바늘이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또 뭅니다. 예, 감성돔 또 왔습니다. 예, 크진 않습니다. 뭘까요? 감성돔일까요? 예, 감성돔 맞습니다. 예, 크진 않습니다. 아이고, 이 녀석은 어렸을 때 다쳐가지고 기형이네요. 예, 꼬리가 휘어져 가지고. 예, 작은 감성돔 한번 올라왔습니다. 바로 하면 바로 물 것 같습니다. 이제 수심층, 예, 이제 수심층 파악됐고, 예, 어디서 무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 한 마리 조금 사이즈 괜찮았는데, 예, 벗겨졌습니다. 입질 타이밍을 약간 놓쳤는지, 예, 벗겨졌는데, 그리고 바로 캐스팅해서 바로 한 마리, 사이즈는 작지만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 진짜 감성돔이 본격적으로 입질을 할 것 같습니다.
들물과 함께 찾아온 추자도의 감성돔. 어제 아쉬웠던 낚시를 단번에 잊게 해줍니다.
예, 오, 사이즈 좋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큰 대문 아니지만, 아, 돌돔, 와, 돌돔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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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끝까지 막네, 끝까지. 오, 튀어나, 뜰채를 막 튀어나온다. 이야, 힘 좋다, 힘 좋아. 벤치에서 벗어난 돌돔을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벤치를 갓 벗어난 돌돔. 예, 작은 돌돔을 벤치라 그러죠. 이 녀석은 벤치를 하기는 좀 아까운 그런 녀석입니다.
자, 이번에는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아야 되겠습니다. 펜치 말고 돌돔 말고 감성돔. 이 조류가 이제 많이 죽어서 밑밥을 찌 주변에 밑밥을 투척하겠습니다. 아까는 조류가 빠른 속도로 밀기 때문에 찌보다 더 멀리 밑밥을 투척했지만 지금은 조류가 거의 스톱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찌 주변에 밑밥을 투척해서 미끼하고 밑밥이 만나도록 그렇게 연출을 하겠습니다.
돌돔 이후 물속 고기들의 입질은 소강 상태를 보입니다. 밑밥 투척의 방법을 달리하며 낚시를 이어가지만 별 다른 반응은 없습니다.
좀 전에 똑같은 물때에 계속 입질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그 입질이 들어오지 않아서 조금 목줄을 교환을 했습니다. 좀 족줄이 좀 짧았고 또 한 호수 낮춰서 지금 채비를 다시 캐스팅을 했습니다. 예, 돌돔이 한 마리 올라오고 지금 갑자기 소강 상태인데 왔습니다. 예, 호수를 한 호수 낮추니까 또 입질을 하네요. 야, 신기합니다. 예, 이렇게 또 입질을 합니다. 목줄을 이렇게 좀 길게 하고 한 호수 낮췄습니다. 예, 아무래도 더 자연스럽게 연출을 시키려고 한 호수 낮추니까 이렇게 또 감성돔이 입질을 합니다. 예, 아이고 꽁치들 놀래가지고. 오, 예, 빅 사이즈 감성돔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예, 여러분, 드디어 추자도 감성돔 나온 감성돔이 한 마리 모습을 비춥니다. 이야, 높아. 쭈쭈, 이거들아. 아차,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예, 추자도 감성돔 나온 감성돔이 한 마리 왔습니다. 제 채비가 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겁니다. 목줄이 좀 짧았고 한 호수 굵은 목줄을 사용했더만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입질을 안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1.75로 낮추고 목줄을 길게 길게 하니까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고기 마음에 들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낚시란 늘 쉽지 않은 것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준 추자도. 준수한 크기의 감성돔을 마이티조에게 선물하며 이번 출조의 고단함을 해소시켜줍니다.
예, 지금 철수 배가 왔는데, 예, 아쉽습니다. 오늘 이 자리 계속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예, 지금 철수 배가 지금 왔습니다. 입질이 어디서 하는지 정확하게 이제 뽑아내는데 아쉽게 배가 오는, 배가, 예, 사이즈 좋습니다. 예, 한 마리 벗겨지고 세 번째 감성돔. 야, 감성돔 지금 붙었는데 배가 왔습니다. 예, 배에서 지금 해가 있다고 좀 기다려준다고 지금 해랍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많은 이의 배려로 한 마리의 감성돔을 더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마이티조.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모든 신경이 낚싯대로 향합니다.
예, 또 왔습니다. 예, 고기가 지금 많이 모여 있습니다. 예, 이제부터 예, 피크 타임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뭐 크진 않지만 지금 감성돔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예, 이 녀석은 조금 작네요. 예, 계속 낚시를 하다 보니까 목줄이 좀 짧아져서 그냥 계속 뭐 귀찮아서 계속 했었습니다. 하다가 이상하게 입질이 안 들어오는 그 이유를 모르겠다 싶어서 목줄을 좀 길게 하고 한 호수 낮추자마자 지금 계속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낚시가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차이가 나는 게 낚시입니다. 예, 아무것도 아닌 뽕돌 하나, 아무것도 아닌 뽕돌 위치, 거기에 따라 고기가 물고 안 물고 할 수도 있는 게 낚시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저 오후에 나와가지고 짧은 시간 동안 방미역 다이아몬드에 내려가지고 다이아몬드 같은, 예, 조황을 또 낚시를 하고 갑니다. 예, 지금 철수배가 지금 앞에 기다리고 있으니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